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기아자동차 할인 프로모션 여러분께 바로 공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할인 프로모션 차량들이 공개가 되었는데 특히 재고 할인이 굉장히 높아요. 네, 우선 레이 EV 같은 차종들, 이런 차종은 사실 할인이 없습니다. 좀 오래 걸리는 차종들. 네, 하지만 이렇게 공지가 내려왔어요. 현대캐피탈 명의로 진행 시에 K5, K8 등등 이런 차종들이 5% 할인, 타스마는 최대 8.5% 할인인데 이게 추가 할인이에요. K5 봉고 이런 차종들은 기존 할인 플러스 50만원 추가 할인, 니로는 기존 할인 플러스 200만원 할인, EV3, EV4는 기존 할인 플러스 150만원 할인인데, 네, 우선 기아 니로 풀 체인지 이제 나온다고 이렇게 언론에서도 보도가 되었죠. 그래서 예전 차종들 생산일은 2025년식이에요. 공장에 재고들이 있는데 기아자동차 대리점에 가셔서 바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차종들입니다. 500만원 할인에 플러스 추가 200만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니로 EV 같은 경우는 국비보조금 489만원 일시불 할부 진행 시에 받을 수 있는 거고, 리스 렌탈 시에는 여기 플러스 추가 보조금 151만원을 여러분들이 추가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 렌탈을 했을 때 면세가까지 최대 1,600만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전기차가 3,660만원 꼴인 거죠. 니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기존 50만원 할인이지만 200만원 추가 조건이 붙었어요. 약 3개월밖에 지나지 않은 차종들이에요. 250만원 여러분들이 대리점 가시면 바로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가장 많이 찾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뽑아놨네요. 기아자동차에서 바로 구입이 가능한 차종이에요. 만약에 일시불 견적으로 7년 동안 3,800만 원이 들어가는 니로를 여러분들이 7년 보험료랑 인수를 하는 데까지 모두 포함해서 3,100만 원에 여러분들이 최대 600만 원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업자일 때 업무용 차종으로 가장 많이 뽑는 거예요. 왜냐면은 저렴한 렌탈료, 그리고 인수를 하면서도 처음에 보증금을 냈고 돌려받으시면서 인수를 하는 차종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연비도 무려 20.8km 연비를 자랑하기 때문에 직원 업무용 차량으로 가장 많이 뽑는 차, 첫 차, 아들, 딸 선물로 많이 뽑아주시는 차종인데 단 만 26세 이상만 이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네, 처음에 2,500을 내고 1,500을 돌려받으시면서 인수를 하는 조건이에요. 82개월에 월 25만원 조건이고요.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K8 같은 경우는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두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데 가솔린 차종은 최대 500만원까지도 들어가는 차종이 있지만 생산일이 좀 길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거는 이렇게 완전 풀옵션, 노블레스 풀옵션에 300만원 할인이 들어가는 차종, 얼마 안 된 차종이기 때문에 이런 차들, 또는 4,500만원대 저렴한 차종들은 한 200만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네, 이런 차종들도 여러분들이 장기 렌트로 구입을 했을 때 할부보다 월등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해요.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K9 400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리점에서 바로 구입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사업자만 추천을 해드리는 차종인데 8.5%의 추가 할인, 기존 할인 플러스 8.5%라서 제가 이렇게 견적을 한번 요청을 했어요. 현대캐피탈 방인데 200만 원 할인, 거기다가 8.5% 추가 할인, 현대캐피탈 리스로 제가 견적을 받은 이유가 조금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67만 6,600원인데 다른 리스사에서는 59만 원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캐피탈로 선택을 하시는 게 59만 5천 원에서 5만 9천 원씩 부가세 환급을 매월 받으실 수 있는 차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53만 원에 리스를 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가 일어날 수가 있고요. 차량 가격은 똑같은 4,500만 원, 네, 이렇게 견적을 한번 내봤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59만 5천 원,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1년 동안 710만 원씩 경비 처리를 받으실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건 개인은 유리하지 않아요. 하지만 사업자분들 구입했을 때 가장 유리한 조건입니다. 공사장에서 일하는 분들, 네, 현장직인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옵션들이고요. 그리고 쏘렌토 같은 경우는 4,637만 원 기준 시그니처 가장 높은 등급이죠. 할인을 200만 원을 넣어서 제가 견적을 내봤는데 그래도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64만 원대가 나와요. 하지만 이 조건에서 가장 좋은 차종들 M렌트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지금 저희 회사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차종이에요. 4,459만 원짜리 산타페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60개월 보증금 40% 시에 와 40만 원대까지 내려옵니다. 완전 무보증도 54만 원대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기름값도 여러분들이 가솔린 대비 매월 10만 원까지도 세이브가 되는 차종. 거기다가 여기 렌트사는 정비까지 모두 포함이 돼요. 엔진오일 1년에 1회, 항균 필터 1년에 1회, 일반 소모품 같은 경우는 다 교체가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정비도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 10년에 20만 킬로까지 가능하고 지금 재고들이 4,400부터 4,600 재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현재 169대의 재고들이 있고요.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옵션 등급이 있으시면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바로 상담을 해드리고요. 제 영상은 사실 100% 광고이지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 최선을 다해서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르노 그랑콜레오스, 네, 차량 가격 4,274만 원대, 거기다가 230을 더하면은 한 4,600만 원대의 차종들이 3,800만 원, 900만 원에 이렇게 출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이런 차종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출고가 가능하고요. 쏘렌토보다는 지금 그랑콜레오스 또는 이런 산타페가 가장 조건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셀토스에는 재고들이 아직 많지만 할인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셀토스는 하이브리드 풀 체인지 시기에 맞춰서 이런 차량들이 곧 할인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할인이 나오자마자 여러분께 바로 업로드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라리 이런 차량보다는 곧 투싼도 풀 체인지가 될 예정이지만, 네, 이렇게 투싼도 마찬가지로 선출고 차량들이 있는데, 네, 원래 48만원씩 나오던 차량이 현재 같은 M 렌트사에서 44만원대, 42만원대까지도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용에 따라서 한 2만원 정도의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봉고 전기차 현재 보조금이 1,000만원까지 올라갔죠. 네, 거기서 500만원 추가 할인. 네, 그래서 전기차는 여러분들이 3,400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8년에 12만 킬로까지도 여러분들이 보증 기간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레이 같은 경우 7개월에서 최대 10개월까지도 소요가 되지만 이런 차보다도 투싼 이런 차들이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셀토스도 마찬가지로 하이브리드 4개월 정도의 출고 기간이 걸리는데 하이브리드는 한 6개월, 7개월 정도가 예상이 된다고 해요. 그러면은 3, 4월부터 이제 나올 텐데 그러면 한 9월, 10월 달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 이제 나오자마자 셀토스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지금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차종으로 알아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카니발 이런 차종들도 지금 할인이 많이 있는 차종들이 있고요. 네, 이렇게 EV3, EV4 이런 차종들은 지금 150만 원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국비 보조금까지 같이 챙기는 게 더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